안녕하세요. 엘리베이터 고장나서. 네. 선생님이신가요, 그러면? 네.
저 선생님 구독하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성북구에서 필라테스 센터 운영하고 있는 필라테스 강사 김현희입니다. 처음에 필라테스 자격증을 딸 때 선생님께 이제 필라테스를 배우게 됐어요. 어, 이제 한 오 년 정도 전쯤 된 것 같아요. 선생님께서 너무 잘하시고 내용도 너무 좋으시고 그래가지고 계속 지켜보다가 이번에 게시글이 올라와서 신청을 하게 됐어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티다입니다. 오늘도 일 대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오늘 게스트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랑 좀 인연이 오래되신 선생님이십니다. 저의 교육을 받았던 분이시자 저의 지인의 지인이신 분이셔가지고 어, 굉장히 좀 인연이 좀 있는 그런 분이세요. 자, 오늘 저랑 함께 운동하시게 되었는데 본인 운동 좀 이렇게 하시죠?
아예 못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
<laughs> 바디 프로필 준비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제가 코어 위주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. 그럼 이제 한번 운동을 시작해볼까요?
네.
쌤, 제가 몸 잠깐 보고 갈게요. 쌤, 그때 상체 뭔가 흉추 신전 잘 안 나왔던 걸로 기억되는 것 같은데 맞나?
오, 그걸 기억해요?
맞죠? 맞죠? 어, 다행이다. 맞췄다. 어, 네, 좋아요. 근데 왜 이렇게 소리가 <laughs> 우리도 약간 이제 나이가 먹었나 봐. 팔 뒤로 더 젖히실 수 있어요? 네, 돌아옵니다. 많이 좋아지셨네요. <laughs> 기억 다 나는 척. 제가 오늘 코어랑 그 다음에 밸런스, 그 다음에 엉덩이 이게 조금 이렇게 같이 넣었거든요. 근데 밸런스 운동하실 때 오른쪽 엉덩이로 지지를 했었을 때 조금 더 이 안정성이 약간 떨어지는 게 보이시거든요. 쌤은 최대한 이제 위쪽 흉추 여기 신경 써서 올리시고 갈 거고요. 계속 정수리 위로 길어지게 다시 마시고 chest up을 최대한 신경, 그렇죠. 다시 마시고 이제 내려가는데 상체는 위로 길어지는 거예요. 지금 되게 좋아요. 내쉬며 여섯, 팔 더 귀 옆으로 등 힘 자극. 큐, 계속 가슴 더 올리듯이, 그치? 좋아요. 그냥 손만 풋발 위에 올리시고 왼쪽 무릎 펴서 밀어내세요. 좋아요. 상체를 그대로 아래로 숙이실 건데 갈 수 있는 만큼. 어이구, 유연하다. 오, 우리 원장님 너무 잘한다. 원장님 위험이죠 이게. 이제 반대쪽 다리 한번 가볼게요. 어, 골반이 왼쪽이 좀 처지는 것 같으니까 아까 밸런스 했을 때 오른쪽 엉덩이가 골반 중립 맞출 때 좀 빠진다 했잖아요. 지금 오른쪽 다리를 버틸 때 왼쪽 골반이 처지지 않도록 얘가 잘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옆구리 힘 잘 주시고 얘가 아, 좀 빠지네. 다시 올라올게요. 제 왼쪽 골반 끌어올린다?
그렇지. 이거 잘 하기 힘든 거 본인도 아시죠? 다시 내쉬면서 다섯, 요런 느낌. 그치. And 일곱. 대신 상체 잊지 마시고 상체 세우셔야 돼요. 내쉬면서 셋. 팔꿈치 왼쪽 덮이셔야 돼요. 그쵸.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. 배에 더 힘주시고 팔. 그쵸. 돌아오고. 자, 밸런스 잡고 갈게요, 쌤. 한번 엉덩이가 생각보다 많이 아래에 오게끔 앉아주셔야 되고 요렇게거든요. 한 번 더 밀어내 보실까요? 밀고, 그렇지. 오른 흔들리지 않게 내쉬면서 쉬. 그렇지. 마시고 내쉬면서 셋. 등 더 바닥으로 눌러볼까요? 그렇지. 오른다리 내려놓고 천천히 왼다리 올려볼까요? 좌우가 좀 다른지 한번 봐봐요. 자, 왼다리 올리기. 등 더 바닥으로 누르면서 흉곽 더 꽉 조여주세요. 그렇지. 다시 마시고 코르셋 잠그는 그런 느낌 계속 들도록 내쉬면서 네, 휴. 흉곽 계속 벌어지지 않게 <laughs> 마시고 굴러 떨어지시면 안 돼요. 다시 돌아오면서 반대 체인지 둘. 소변이 이제 못 참고 있어. 그렇지. 마시고 속근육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다리를 멀리 뻗고. 좋아요. 마시고 한 번씩만 더 할게요. 내쉬면서 여기 하복부 계속 힘. 팔 어디 갔나? 팔 펴야 돼요. <laughs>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그렇지. 계속하면서 시작. 팔도 들어가고 나가고 나가고 들어오고 들어오고. 그렇지. 하나, and 둘, and 하나, and 둘. 네 번 더. 하나, and 둘, and 하나, and 둘. 이제 머리 쓰다 보면 이제 몸 풀리죠. 두 번 더. 하나, and 둘. 속근육 쓰세요. 오, 잘하셨어요. 코르셋 좀 잡혔어요, 쌤?
어, 힘들었어요.
<laughs> 오늘 약간 요추분절 하는 게 조금 살짝 있어요.
어, 요추도 좀 안 나오기는 해요.
뭐 알고 그런 건 아닌데 어, 어 좋다, 잘 짜왔네 이 생각을 좀 했어요. 음, 나쁘지 않아. 좋아요, 쌤. 한 번 더 해볼게요. 골반을 좀 더 먼저 말아서, 그치, 팬티 라인을 피고 골반이 말리니까 상체가 내려간다 생각하며 다시 올라오실 때 최대한 위쪽 등부터 말아서 올라오시다가, 그치, 골반은 어쩔 수 없이 맨 마지막에 세워진다 상상하며 반 정도 내려가시고 스탑 한번 가실게요. 골반 말아서 하복, 그렇지, 하복부 잡아놓고 링을 최대한 가슴 쪽으로 당기시는데 몸 더 내려가세요. 쌤은 가능해요. 좀 더 내려가세요. 그렇지. 어, 링이랑 뽀뽀하겠다. <laughs> 다시 올라가면서 어, 저절로 친일 인지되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다시 올라오세요. 자, 다시 꼬리뼈를 말아보세요. 그렇지.
그렇지. 더 계속 말기 때문에. 응. 그 다음에 상체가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골반 더 말아주세요. 조금 더. 그렇지. 그렇지. 어, 약간 일 퍼센트 더 남아있는데, 그치? 그거를 먼저 이제 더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회전. 이때 무릎 딸려오지 않게 계속 정렬 맞추면서 가슴 돌리셔야 돼요. 정지. 왼쪽 무릎 더 저한테 밀어내보세요. 그렇지. 오른쪽으로만 바닥을 눌러보세요. 그 다음에 가슴을 더 왼쪽으로 돌려보세요. 그래야 더 옆구리 들어가요. 다시 올라왔다가. 그렇지. 이번에 오른쪽으로. 이쪽 좀 많이 틀어져요. 무릎이 서로 엇나가지 않게. 그렇죠. 네. 네, 그치. 혼자 싸우는 거예요, 그렇죠? <laughs> 돌려서 무릎, 무릎 맞추면 골반 맞추는 거니까 지금 했었던 골반 마는 거 기억하셔서 복부 힘, 하복부 힘 잘 잡고, 자, 혹시나 하시다가 허리 아프거나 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. 상체 한번 몸통을 말면서, 그치, 페달과 함께 올라오실 때 다리 사이를 조이면서 이마랑 링이랑 만날 때까지 다리도 가져오고 몸통도 최대한 말아주시면 돼요. 조금 더 꽉 조였다가 다시 상체 내려가시면 됩니다. 이때 다리는 아주 살짝만 내려가는 느낌이고 몸통을 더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. 그렇지. 빨리 하면은 위험하니까 요 속도로 갈게요. 하복부 최대한 조이기. 다리도 더 끌고 오고 안쪽 링 셔츠. 네, 그렇지. 이거예요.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 후. 안쪽 조여요. 그렇지. 코어 근육 더 씁니다. 자, 뽀뽀 한번 하고 가자. 그렇지. 버티기 삼 초만, 오 초만 갈게요. 하나, 머리 좀 잡을게요. 둘, 그렇지. 후, 셋, 다리 더 길게. 후, 넷, 휴, 계속 하복부 힘, and, 다섯. 저 시선도 저기 위에 바라보는데 아까 제가 만졌던 것처럼 약간 뒤로. 다리 떨어지지 않게 살짝 끌어올릴게요. 여기까지 갑니다. 자, 내쉬면서 둘, 여섯 번 갈게요. 몸 좀 더 와요. 몸 좀 더 와요. 지금. 어, 여기, 여기 봐요. <laughs> 그렇지. 갈 때는 이 속도 지금 되게 좋거든요. 이 속도대로 내려갈 때도 너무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우리 호흡을 하고 있긴 한데 호흡할 때 하복부를 먼저 이렇게 음, 잡고 그다음에 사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영 점 오 초라도 먼저 복부 힘을 그냥 하복부 힘 잡고 그다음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이에요. 그렇지. 유지. 다리만 살짝 아래로 down and 올리면서 하나, 후, 딱 여섯 번. 마시고 둘, 발 틀어진 거 잡으세요. 마시고 셋, 그렇지. 하복부 마시고 넷, 쉬, 키 커지고 두 번 더 마시고 다섯, 좀만 더 마시고 여섯, 네, 올라오세요.
너무 잘하셨어요. 이제 견갑을 먼저 잡고 견갑 잡은 상태에서 코어 운동 갈 거거든요. 그치. 복부 살짝 더 끌어올려야 되겠다. 어깨 내리시고요. 고개 계속 아래 보시면 되고, 지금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날개뼈 잡히고 있는 건데 얘를 움직일 거예요, 쌤. 다시 밀어내면서 마시고, 음, 호흡 좋아요. 내쉬면서 후에요. 골반 좀 뒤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복부 떨어지니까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휴. 이때 계속 어깨 끌어내리면서 이 겨드랑이 뒤, 날개뼈 아래 힘 범위에서 더 chest up을 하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당기세요. 그렇죠.
어, 날개뼈 불날 뻔했어요, 지금.
손을 이제 여기 잡으시면 돼요. 무릎이 숄더 바에 닿게끔 해주시면 되고, 편하죠, 잡기? 음, 꽉 잡으시고 아까처럼 날개뼈 최대한 날아가지 않게 몸통을 둥글게 말아서 골반 최대한 말아서 머리 살짝 내려서, 그렇지. 갔다가 다시 돌아올, 어, 끌고 올 때 그 말이 안 나와. <laughs> 이 손을 그대로 왼손 아래에 짚으세요. 자, 측면 잠깐 힘 잡고 가겠습니다. 몸을 어, 자, 왼쪽으로 레터럴 이렇게, 그렇지. 얘 힘으로 끌고 오시면 돼요. 호흡 마시고, 그렇지. 고개는 계속 바닥가 떨어지지 않게 멀어지게 다시 마시고 돌아가는 거예요. 그렇지. 상체는 딸려가지 않게 계속 고정. 어, 지금 좋다. 마시고 가슴 더 바닥 멀어지게 밀어내세요. 그렇지. 쉬. 왼쪽 옆구리 계속 힘 들어오죠? 다시 마시고 몸통은 둥글게 만 상태에서 옆으로 레터럴 이렇게.
이게 지금.
<laughs> 왼쪽 정강이가 항상 안으로 돌아간다 쌤. 다리를 올려볼게요. 위로. 자, 저 이겨내세요. 저를 이겨보세요. 어, 그거, 어, 그렇지. 더 이겨내세요. 좀만 더. 십 초만 있을게요. 하나, 둘, 다섯. 날개뼈가 좀 피로해 보이는데. <laughs> 다섯. 밀어내세요. 견인하세요. 더 이겨내세요. 엉덩이. 여덟. 얘 힘 느끼세요? 여기 힘 느끼셔야 돼요. 아홉. 어, 벌써 좋아졌는데? 한 번 더 할게요, 쌤. 자, 다섯, 여섯. 아까만큼 위로 올라가 보실게요. 위에.
어, 이게 확실히 이게 훨씬 편하네요. 손잡아서.
그쵸? 지금 엉덩이 잘 들어와요, 쌤? 좀 더 올릴 수 있어요, 혹시? 그렇지. 휴 하며 왼쪽 무릎으로만 보드를 끌고 와보세요. 음, 몸통 그대로 두고 왼쪽 고관절만 flexion이에요. 내쉬면서 두 번 더, 셋. 어깨, 음, 턱 당기고 마시고 몸통 따라가지 않게 내쉬면서 넷, 휴. 그렇지. 이 안으로 돌아간다 했지 계속. 내쉬면서 휴. 그치. 이때 왼쪽 무릎으로 끌고 오고 오른쪽 무릎은 들고 마시고 예, 잠깐 휴식했다가 이제 슬슬 힘들어지기 시작했다.
날개뼈랑 배랑 엉덩이랑 터질 것 같아요, 지금.
그래서 자꾸 위로 올라가죠, 쌤. 포포인트에서 복부힘 이제 힘들어지면 점점 팔로 버티려고 올라가는 거 아시죠? 어, 제가 잡아드릴게요, 그러면. 오, 자, 왼다리 이제 한번 올려볼까요? 골반이 또 틀어지나? 어, 아까보다 훨씬 낫다.
네, 살짝 에이비 돼 있어. 약간 어덕하고 가볼까요? 둘. 몸통이 약간 지금 틀어져 있으니까 오른손 더 밀어내셔서 날개뼈 쭉 밀어내볼게요. 다시 마시고 처지기 시작했다. 왼쪽 골반 처지지 않게 오른쪽 엉덩이 힘 계속 잡고 계셔야 돼요. 자, 쌤 제가 괴롭히는 건 아니고요.
절 죽일러 하나?
괴롭히려고 하는 건 아니고. 아니요, 아니요. 선생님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도와드리려고 그러죠. 제 밴드 이겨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마시면서 제자리입니다. 두 번 더 마시고 너무 잘한다. 내쉬면서 셋, 한 번 더. 자, 엉덩이 옆에 힘 계속 잡고
어, 얘가 안 될 것 같아요.
후, 몸통 찌그러지지 않게 내려오세요. 우와, 이제 일로 와요.
아, 네.
지금 못한 거 여기서 해요. 겨드랑이 이렇게 팔을 옆으로 내리면서 왼쪽 다리 필 거거든요. 근데 그때 방금 여기 옆에서 링 조였을 때 여기 옆에 힘 주신 거 기억나시죠? 뒤에 있는 이 광배 힘을 쓰면서 올라가실 거예요.
요렇게 옆으로요?
네네네. 이때 그냥 팔을 벌린다는 느낌보다는 아래로 끌어내려. 그렇지. 눈, 오! 힘 왜 이렇게 잘 줘? 그래야 엉덩이도 잘 써요, 쌤. 했죠? 내쉬며 둘, 후. 정강이가 움직이면 안 돼요. 다시 마시고. 정강이가 안 움직여야 엉덩이 쓸 수 있어요. 셋. 왼쪽 골반은 얘는 그냥 돌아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아까는 돌아가기만 했거든요.
네.
얘는 이렇게 또 처지기도 했어.
음.
그러니까 그렇지. And 마시고 내쉬면서 둘. 정강이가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후. 발바닥 힘 잘 주고. 그렇죠. 오른쪽 엉덩이 힘으로 올라가고 마시고 여섯. 왼쪽 엉덩이는 힘 풀지 않아 놓고 후. 겨드랑이 뒤힘 쉬어서 엉덩이 힘 자극 높이고 마지막 제자리 조심해. 여기 이쪽 더 잘해.
여기 잘 들어왔어요. 어, 여기 잘 들어왔어요.
이쪽 왜 이렇게 잘했어? 왼쪽 한번 더 해요. 오늘 이제 레슨이 끝났습니다, 선생님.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?
절 죽이는 줄 알았어요. 지금까지 필라테스 수업 여러 군데서 들어봤는데 제일 힘들었어요.
오, 뿌듯하네요. 앞으로도 일 대일 레슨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기 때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선생님에게는 아주 작은 선물, <laughs> 오셔서 운동하시느라 수고 많으셨다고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.
네.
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
처음에 자격증 딸 때 보고 거의 오 년 만에 만났는데 너무 친절, 친근하게 <laughs> 잘해주셔가지고 원래 만났던 것 같았고 한번 나중에 또 뵀으면 좋겠어요.
보면 필라테스 자격증 따고 일, 이 년 있다가 그냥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하고 싶으신 분들은 내가 운동에 흥미가 있는지, 몸에 대해 관심이 있는지, 운동을 자주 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운동을 내가 많이 해봐야지 어떤 느낌인지를 알고 회원님께 전달을 해줄 수가 있는데, 보통 그냥 자격증을 따서 이 동작을 수업해야지 라고만 하고서는 운동을 알려주다 보면 회원님들이 지금 어떤 느낌을 받고 있는지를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. 단순히 돈 벌기 쉽고 이런 것보다는.